안녕하세요. 수원 별상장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.
제가 이제 선생님께 좀 신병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, 신병도 그냥 종류가 좀 다르다는 얘기를 듣기는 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신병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좀 궁금한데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병원에 가서 우리가 이런 어떠한 증상이 있을 때 병원 가면은 다 병명이 나오잖아요. 신병으로 앓고 있는 분들은 병명이 나오지도 않아요. 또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고, 정신과 약 안 드셔보신 분들 안 계실 거예요. 다 이렇게 신병을 앓게 되면은 정신적으로 이상이 있다, 공황장애가 왔다, 우울증이다, 그런 판명을 받고 정신과 약을 다들 드시게 되는데, 이 신병은 전혀 그걸로 해결이 되는 부분이 아니죠. 환청이 또 들리고 피부병이 걸린 것처럼 막 가렵고, 또 어떤 사람들은 막 자살을 하시려고 계속 나는 죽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에 시달리시기도 하고요. 또 꿈도 많이 이제 꾸시게 되시고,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겨요. 식사도 잘 안 드시게 되는 이런 편식 증세, 또 어떤 분들은 누워있기만 하시고 아무 기운도 없고 시름시름 앓다가 또 갑자기 불현듯 아주 천하장사와 같은 그런 힘이 나서 막 뛰어나가기도 하고, 신병에는 정석이란 게 없어요. 어떤 분들은 눈으로 화경이 보이기도 하고, 또 그런 거 저런 거 없이 그냥 말문이 터져서 이러고 저러고 점사를 보고, 어떤 분들은 몸에 이상이 먼저 오시는 분들, 이렇게 나누면은 두 가지의 분류이겠죠. 이렇듯이 우리 신의 제자들은 이 제자가 되기 전에 신병을 앓게 되면은 우리는 신령님의 뜻에 따라야 되기 때문에 우리 몸과 이 마음을 마음대로 못하고 신병을 앓고 있다. 그러면 본인들은 대부분 내가 신의 제자의 길로 가야 되는 거를 다 느껴지고 알게 된단 말이에요. 하루앞이 가셔야지. 만약에 그걸 거역했어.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부터 건드리게 되어 있어요. 어떤 분들은 왜 부모님 돌아가시고 형제 돌아가시고 그런 거를 인다리라고 해요. 인다리 놓고 가시는 분들 계셔요. 좀 고집이 세고 인다리를 놓고 가시면은 결국은 내가 복신령님을 악신으로 다 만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분은 복신이냐 악신이냐 이 제자의 성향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, 신령님들은 다 똑같은 복신령이에요. 이 신병을 앓고 계시는 분들은 가까우신 무속인을 찾아가서 상담을 해보시던, 아니면 저한테 찾아와서 상담을 해보시던, 이 신병이라고 해서 또 무조건 다 불리는 신이 아니에요. 이 신병이 진짜 내가 이 길을 가면서 천인간 만중생을 다 이렇게 구제해주고 잘 살게 도와주고 건강하게 도와주고 이렇게 불릴 수 있는 제자인지, 아니면은 그냥 업신으로 모셔놓고 그렇게 모셔가면서 살아야 되는 그런 제자인지, 그거는 잘 따져 보셔야 될 것 같아요.
말씀 주신 이제 신병의 종류나 특징이 생각보다 다양하고 종류가 많았는데, 일단 공통적으로는 뭔가 다들 힘드신 길을 겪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네, 아파 오시는 것 같은데, 저는 물론 체험을, 그러니까 겪어본 적이 없어서 알지는 못하지만 혹시라도 좀 비슷한 증세를 겪거나 그랬을 때 좀 많이 힘드실다고 하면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.
네. 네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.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